시편 백오 편, 시편 백오 편 이십사 절에서 마지막까지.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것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왕의 궁실에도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겼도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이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애굽 전 지역이 캄캄해지는 흑암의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이십구 절이요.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물이 피로 다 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일강에 물고기가 죽고 악취가 납니다. 마실 물이 없습니다. 삼십 절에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개구리가 애굽 땅을 덮어버립니다. 나일강도 그리고 집에도 집 아래에 있는 침실에, 침실에도 그리고 밥그릇에도 개구리 떼가 크게 몰려옵니다. 삼십일 절에는요, 파리떼가 있어요. 파리떼가, 파리떼가 애굽 전 지역을 덮어버립니다. 그래서 땅이 황폐해져요. 삼십이 절에요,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다. 하늘에서 큰 우박이 떨어져요. 사람도 다치고 밭의 채소들도 다 망가지고 나무들도 쓰러지고. 삼십사 절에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어마어마한 메뚜기 떼리, 떼들이 몰려와서 애굽 전체 땅을 덮어버립니다. 밭의 채소, 곡식, 메뚜기 떼들이 다 갉아먹어버립니다. 먹을 게 없어지는 거죠. 삼십육 절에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애굽 사람들 중에 큰 아들, 그리고 가축의 첫 새끼 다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그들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요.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셔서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여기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셨을까? 그런 은혜를 베푸셨을까?
아, 그냥 노예로 살고 있는 그들 내버려둬도 되잖아요. 노예로 살도록. 그런데 노예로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도록. 왜 그러셨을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십이 절에 그 말씀이 있어요. 사십이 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게 있는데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사십이 절 너무 중요하잖아요. 왜 이렇게 하셨느냐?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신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셨다. 어떤 약속이요? 창세기 십이 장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어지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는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신 거예요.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노예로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건지셨다는 겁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하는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그렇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민족, 수많은 백성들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다. 그죠? 성경 말씀, 이 성경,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끝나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렇게 말했는데 하나님의 그 말을 실천하지 않으셔요. 그렇게 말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십니다. 이것도 문제죠. 그런데 연결이 된다 말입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고 또 하나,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매일매일 그 약속의 말씀으로 기도한다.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다. 그래서 우리 신앙이 있어, 우리 신앙이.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나는 매일매일 약속의 말씀으로 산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나는 매일매일 그 약속의 말씀으로 기도한다. 이렇게 연결이 된단 말이다, 신앙이. 그래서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우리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런 기도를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거기와 관계된, 내가 기도하는 내용과 관련된 성경 말씀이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부르짖으라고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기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 말씀 다시 읽어드릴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셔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나 기도합니다. 이런 거 다 이 성경 말씀, 모든 성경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된다니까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잠을 주신대요. 하나님, 하나님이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염려, 근심, 걱정 때문에 불안해서 내가 잠, 잠을 자지 못합니다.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새 힘을 얻어서 아침에 씩씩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내게 에너지를 공급해 주옵소서. 아, 이런 말씀들이 있단 말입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음식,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염려하지 마. 내가 너를 지켜주게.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나는 염려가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하나님은 염려하지 마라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나는 지금 염려가 되는 거예요. 내게 믿음이 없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 아무것도 없거든. 믿음이 없어서 염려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도 있지만 아무것도 없어서 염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지금도 염려가 됩니다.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어쩌면 좋습니까? 염려되지 않도록, 근심 걱정 염려 내게서 떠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죠. 그러나 딱 하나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셔요. 그러니까 다른 것을 근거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하여 그 말씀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건져내셨는지, 어떻게 구원해내셨는지 오늘 말씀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이 건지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있으셨는데 그 약속을, 그 말씀을, 그 약속을 지키시려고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성경 말씀은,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찬양할 때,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 그 모든 내 삶의 근거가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기록된, 기록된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신앙생활합니다. 내 삶의 근거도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그 모든 근거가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이 저런 말씀을 하셨고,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구하라, 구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찾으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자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내게 이런 역사를 도우시고 내게 역사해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어요. 하나님께서 도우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의 역사로, 성령의 역사로 채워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